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스가랴 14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말씀은 더보기란에 있으니까요. 한 번씩 같이 보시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을 공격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끔찍한 재앙으로 치실 것이다. 걸어다니는 자들 몸에서 살이 썩어 떨어져 나갈 것이다. 눈동자가 썩어 눈구멍에서 빠져나오고 또 입 안에서 썩을 것이다. 사람들이 선체로 죽어갈 것이다. 광기와 절망이 그들을 휩쓸리리라. 같은 편 군인끼리 서로 싸우고 죽이며 거룩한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그때 유다도 그 소동을 틈타 돌진할 것이다. 그 민족들에게서 빼앗은 보물들, 금, 은, 최신 유행 상품들 높이 쌓일 것이다. 재앙은 짐승, 말, 노새, 낙타, 나귀들에게도 닥칠 것이다. 적진에 살아있는 모든 것이 재앙을 맞을 것이다. 예루살렘을 대적하던 이방 민족들 중에 살아남은 생존자들은 해마다 예루살렘으로 가서 왕이신 만군의 하나님을 예배하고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해마다 그들 중에 누구라도 왕이신 만군의 하나님을 예배하러 예루살렘 순례길에 오르지 않으면 그의 땅에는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이집트 사람들이 순례길에 올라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그들에게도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않는 민족에게는 재앙이 닥칠 것이다. 이집트나 그 어느 민족도 초막절을 경축하러 순례길에 오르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이다. 그날, 그 큰 날에 모든 말방울에 하나님께 거룩이라는 글귀가 새겨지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그릇이 제단 위 잔과 접시처럼 거룩해질 것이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부엌에 있는 모든 그릇과 냄비들도 만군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질 것이다. 음식과 희생 제물을 마련하여 예배하러 오는 자들이 그 그릇들을 사용할 것이다. 그 큰 날에 만군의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고 파는 일이 사라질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스가랴의 마지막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이 스가랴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함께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은요, 이스라엘의 대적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기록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스라엘의 역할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가 무엇인가를 노력해서, 그가 무엇인가를 열심을 해서 이러한 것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말미암아 그의 대적들이 패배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요, 우리를 못살게 굴었던, 그리고 우리를 핍박했던, 그리고 우리를 대적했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갚으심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때문에 아니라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날을 소망해 봅시다. 하나님의 역전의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높이시는 그날, 그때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이 그 일에 동침할 것이다, 동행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왜 동행합니까? 전리품을 얻기 위해서예요. 서로 싸우고 하나님의 일하신 가운데 이스라엘이 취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 승리의 부산물을 얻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날을 소망해요. 우리 모두가요. 지금은 우리가 때로 핍박도 당하고, 지금은 때로 우리가 억압도 당하고, 지금은 때로는 억울한 일도 당하지만 여호와의 날이 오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승리에 그냥 발만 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승리 가운데 몸만 있으면요, 그 모든 전리품들을 얻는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영광의 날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우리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 여러분, 오늘을 주님과 동행함으로 살아갈 때에 그 마지막 날에 여호와의 날에 임할 그 승리의 날도 함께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요, 예배 회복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러한 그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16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으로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예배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예배의 주체자가 누굽니까? 이스라엘을 치러 왔던 자들 중에서 하나님의 예배하는 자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어메이징하지 않아요? 놀랍지 않아요? 그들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예배하러 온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지키는 절기가 중요한데 무엇입니까? 초막절이에요. 초막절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그 풍요의 땅에 이르기까지 초막에 거주하게 그 구원의 사건, 또 하나님의 동의 그 사건을 기억하는 날이고요. 무엇보다도 이 초막절은 지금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과 같이 한 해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한 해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그 역사를 바라보며 감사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먼저는 이 이스라엘의 대적들이라는 것, 그리고 이어지는 13절의 말씀, 17절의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비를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생각 속에서는요, 하나님은 내 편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마지막에 나타난 여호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방 민족이라 할지라도, 심지어 이스라엘의 대적이라 할지라도 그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즉 자신의 삶 속에서 일하셨던 초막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것에 감사하면요, 하나님 앞에 누구나 예배할 수 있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 초막절을 기억하지 않는 에게는요, 하나님의 비 내리심을 멈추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이 무엇이냐? 구원의 기준은 출신의 성분이 아니라 직책에, 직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든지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출신, 우리의 위치, 우리의 그러한 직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날에 그냥 마땅하고 당연하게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 즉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찾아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하여 정말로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고, 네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할지라도, 심지어 이스라엘의 대적이라 할지라도 너가 내 앞에 나오면 나는 너에게 은혜의 비를 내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말일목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에 목숨을 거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은혜의 비가 그치지 않는 거예요. 은혜의 비를 맞고 싶으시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 누리시고 싶으시죠? 그러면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어떠한 상황 속이라도 하나님을 놓치지 아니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이 우리 앞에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는요, 거룩의 보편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해 볼까요? 20절의 말씀입니다. 그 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그 여호와께 성결, 저는 성결교단 목사입니다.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말씀 너무나도 중요해요. 근데 이것이 어디에 써 있었냐면 대제사장의 그러한 상이 되는 말이에요. 대제사장의 옷에 기록되었던 게 바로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말씀입니다. 성결의 대상이요, 예전에는요 소수, 그리고 구별된 자, 그리고 거룩한 장소에 있었다면 이 여호와의 날은요, 말방울에까지 이 여호와께 성결이 적히는 것처럼 삶의 모든 영역 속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이 우리의 일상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움 가족 여러분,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교회 안에서만 거룩함을 유지하고 계시지는 않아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예배했지만 이 예배 장소를 나가는 순간 거룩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날이 오면 어떻게 된다? 너의 삶의 전 영역이, 너의 삶의 전 모습이 거룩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즉, 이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일상에서의 거룩해지면 그곳에 여호와의 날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꼭 죽어서만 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아낼 때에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영역을 여호와께 성결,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으로 채워보십시오. 제가 좋아하는 그러한 분이 있어요. 로린스 형제라는 분입니다. 그 분이요, 하는 게 있어요. 나는 부엌에서 계란 후라이를 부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합니다. 내가 교회의 마당을 청소할 때에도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합니다. 내가 예배를 드릴 때에만 하나님과 그 관계성, 거룩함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그럴 때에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저는 이때 그 글귀가 제 마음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여호와께 성결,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이 회복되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루어가고 있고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느덧 스가랴의 말씀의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날을 너무나도 멀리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여호와의 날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이곳에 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예배드릴 때만 거룩한 모습을 소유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전 영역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살아낼 때에, 말씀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거룩해질 줄을 믿사옵고, 그리고 그 거룩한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할 것을 확신하오니 주님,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라는 타이틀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네이밍이 우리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을, 그 유대를 대적하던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 초막절을 지킬 수 있고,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여호와 앞에 나오지 아니하면 비가 내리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직책, 우리에게 있는 직분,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위치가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정말로 은혜의 단비를 맞는 그 은혜의 단비를 누리는 주의 모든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날에는 하나님의 갚으심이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 인하여 그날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날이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 갚으심의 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갚으심을 정말로 나의 목전에서 원수의 앞에서 상을 베푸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 경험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종 또 창신교회 청년부 수련회에 가서 오늘 저녁과 내일 오전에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청년 세대가 들어야 하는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의 형통함이 아니라 말씀의 형통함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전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드러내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선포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제가 기도한 것처럼요, 저는 오늘 창신교회 청년부 수련회에 갑니다. 그곳에서 요셉의 삶을 통하여 진정한 형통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교를 해보려고 해요. 저의 삶을 좀 빗대어서 저의 삶을 나누면서 그 은혜의 시간들을 좀 나눠보려고 하고, 그 다음 날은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으로부터 피하지 않습니까? 요즘 세대가 너무나도 음란해요. 이 음란한 세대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성적인 기준을 갖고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으로 좀 풀어가려고 하는데요. 은혜 시간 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지금 목소리가 좀 <laughs> 오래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되게 맑고 깨끗하고 이렇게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laughs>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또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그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 없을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 먼저 또 오전에 회의가 있어서 음성에 갔다가 음성에서 또 양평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지금 요즘에 좀 피곤한 스케줄을 보내고 있어서 제가 운전할 때 졸지 아니할 수 있도록, 또 운전 가운데 피곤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안전한 사고, 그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저는요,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 날 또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 내세요. 우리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잘하고 올게요. 기도해 주세요. 몇 시에 시작하냐면 아마 잠시만요. 그 말씀 시작하는 시간을 좀 나눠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줄표가 있는데 첫날 집회 8시에 시작하네요. 8시부터 10시까지. 아마 기도하고 하면 11시, 뭐 12시 될 것 같은데 8시부터 시작하니까 8시부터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 날도 10시부터 시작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이 강의 가운데, 이 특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 너무나도 힘도 되고 감사할 것 같아요. 안녕. <laughs>